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 한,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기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목사님이 이번 주에 코스타 집회를 갔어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우리 청년들과 함께 갔는데요. 청년들이 모여서 출발하는 딱 그 순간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천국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라. 네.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음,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어, 그래서 목사님도 묵상하는 가운데 이러한 어, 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코스타에 참석했던 열여섯 명의 우리 청년들 있죠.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 천국을 침노한 사람들이다. 천국을 침노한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이 세례 요한의 때 어떤 어, 개념이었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백 퍼센트 이스라엘 민족의 것이야. 하나님의 나라는 백 퍼센트 유대인들의 것이야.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에게 주어져 있어. 이게 그 당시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누가 이 땅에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합니까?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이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며 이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신다. 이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 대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여 우리를 다시 하나님이라는 물속으로 집어넣어줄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고 말했던 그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침노가 뭐예요?
침노를 좀 쉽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지에스 이십오에 가서 거기 있는 거 먹고 싶은 거를 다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에스 이십오가 침노를 당했다 말하는 거예요. 명품 매장, 뭐 지에스 이십오 하니까 여러분 별로 감동이 없는 것 같은데, 예. 목사님이 아는 정도의 수준에서 예. 백화점의 명품 매장 가서 루이비통, 여러분 루이비통 좋아해요? 목사님은 베네똥 좋아하는데, 예, 우리 다 똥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베네똥 매장에 가서 내가 원하는 거 애들 옷, 나 할 거 뭐 다 가져오고 지갑 좋은 거 가져오고, 여러분 아 좋다, 몽블랑, 목사님 몽블랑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똥 좋아합니다.
몽블랑 그 시계, 펜, 지갑 다 갖고 나와요. 그럼 뭐라 그래요? 몽블랑이 침노를 당했다. 여러분, 요한의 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부터 어떻게 된다 그래요? 천국은 침노를 당합니다. 이제 그 사람이 유대인이냐 이스라엘 사람이냐 다윗의 족속이었냐 그 사람의 출신이 뭐였냐 이런 걸로 천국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의 가치를 알아서 들어가서 그 천국을 취하려고 하는 침노하는 자에게 허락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만큼요? 침노하는 만큼이요. 여러분, 함께 갔던 그 코스타 열여섯 명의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하나님께서 그 집회를 통해서 나에게 주실 말씀과 나에게 역사하실 일들과 내 삶에 내실 그 흔적, 여러분 흔적이라는 게 뭐예요? 성경에서 여러분 흔적, 스티그마라고 나오는데 그 흔적은 뭐냐면 뜨거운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 여러분, 몸에 데인 자국 있는 사람 있나요? 데인 자국 있는 사람. 뜨거운 게 내 몸에 닿아가지고요, 내 몸에 흔적이 남잖아요. 뜨거운 게 뭔가 있잖아요. 그러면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이 뭐냐면 예수를 뜨겁게 만난 사람은, 예수를 만나본 사람은 그게 삶에 새겨지는 거예요. 데인 자국처럼, 화상처럼 영원토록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지워지지 않아요. 그 예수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간 거예요. 뭐예요? 침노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나님의 나라를. 아, 정말 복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가서도요, 우리가 그냥 청년 전 목사님이 되게 놀랐어요. 애들이 좀 쭈삣쭈삣 할 줄 알았어. 우리 교회 애들이 약간 좀 수줍고 그럴 줄 알았거든. 근데 얘들이 나도 놀랬어. 자, 찬양을 시작하자마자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내 끝에 앉았거든. 뭐, 뭐라는 거야? 빨리 나가라고. 목사님 막, 막고 있지 말고 옆으로 비키라고. 비키던 애들이 나를 쭉 지나가가지고 다 앞에 가서 막 뛰며 찬양하는 거야. 얘네가 이런 애들이었어? 얘네가? 내가 야, 나가, 나가 빨리. 이렇게 해서 나가 빨리 이렇게 못 이겨서 나가는 애들이 우리 애들이라 생각했거든. 근데 웬걸 맨 앞에서 그 카메라 제일, 잡, 제일 많이 잡힌 애들이 우리 애들이야. 와, 내가 놀랬어요. 거기서 그 하루 영상을 보여줘요. 어떻게 예배드렸는지 쭉 보여주는데 거기에서 단독샷을 제일 많이 받은 한 명의 자매가 있었어요. 제일 길게 받은 자매. 누구냐면 성민교회의 김의진이야. 어, 왜 안 없어져? 왜 안 없어져? 의진이가 그러는 줄 몰랐다니까 내가? 뭐냐? 그들 마음속에 천국을 침노하는 열심이 있어요. 여러분, 천국은요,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만큼 내 것입니다. 구하는 만큼 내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에 나와서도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을 침노하는 자만큼, 그만큼 내가 하나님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정말 가고 싶은 곳이 하나 있어요. 또 이 얘기하면 또 소리 지를지도 모르는데 스페인의 마요르카라고. 가봤어요, 여러분? 가본 사람 없죠? 마요르카가 여러분 이강인 축구하는 데가 아니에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이 즐비한 곳이에요, 마요르카. 근데 목사님은 이강인이 마요르카 가기 전부터 훨씬 전에 그 마요르카를 알았어요. 가고 싶어도 나중에 우리 아내한테 얘기했어. 여보, 우리 나중에 나이가 먹더라도 마요르카는 꼭 한번 가보자. 진짜 아름답거든요. 막 입에다 야, 이거 정말 하나님께서 만드신 게 분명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름다운 해변에 그, 그 여인들의 또 그런 여러 가지 뭐 정말 정말 아름다운 바다 색깔이나 정말 기가 막힌 곳이에요. 근데 만약에 목사님이 갔어. 스페인에. 마요르카 섬에 갔어. 그 호텔방에 앉아서 가만 호텔방에만 있다가 한 십구 박 이십 일 동안 있다 왔다. 그러면 가만히 거기서만 앉았다가 밥 먹고 뭐 하고 그냥 왔어요. 호텔에만 있다 왔어요. 그러면 목사님이 마요르카 갔다 온 거예요? 안 갔다 온 거예요? 갔잖아! 비행기 타고 갔잖아! 호텔에 갔잖아! 근데 안 간 거예요? 간 거야, 안 간 거야? 바다 하나도 못 보면 간 거야, 안 간 거야? 바다, 바다 모래사장도 못 밟아봤어. 바다 색깔도 못 봤어. 그냥 호텔에만 있다가 공항에서 다시 왔어. 간 거야, 안 간 거예요? 안 간 거죠. 누가 그걸 마요르카 갔다 왔다 그래요. 마요르카 이러이러 해변을 봐야죠. 또 하나 가고 싶은 데가 있어요, 여러분. 그 남미에 가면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그, 예, 괜찮아요? 예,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그 폭포가 있대요. 부장님 가보셨나요, 혹시 거기?
안 가봤습니다.
같이 가, 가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나이아가라 폭포보다 훨씬 더 스케일이 크고 기가 막혀요. 악마의 목구멍. 들어본 사람 있죠? 아무도 없나 봐요. 네. 내가 거기를 갔어. 그런데 악마의 목구멍이 걸어가려면 한 일 킬로미터 걸어 들어가야 된대요. 그래서 보인대요. 거기 딱 가서 딱 서야 보인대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거기 그 나라 가서, 그 브라질에 가서 그 입구, 악마의 목구멍 입구에만 갔다가 거기서 기념품 사고 나왔다. 그러면 저는 악마의 목구멍 갔다 온 거예요, 안 갔다 온 거예요? 간 거야, 안 간 거야?
안 갔다. 안 간,
확실하게 얘기해줘. 이게 지금 설교 중요해, 지금. 자, 갔어요, 안 갔어요?
안, 안 갔습니다.
에? 사진 안 찍었지. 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거기 그 입구 앞에서만, 기념품 가게에서만 사진 찍은 거지.
안 갔습니다.
악마의 목구멍 간 거야, 안 간 거예요? 안 간 거죠.
안 갔습니다.
간 거라고 말할 수 없어요. 왜? 내가 악마의 목구멍을 침노하지 않았거든. 거기까지 가서 취하지 않았거든. 여러분, 예배 나와서 앉아 있었어요. 청년부에 적은 올려놨어요. 너 담당 목사 누구냐? 최재 목사님이라고 말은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로 갈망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임재 앞에 나아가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그 자리까지 가지 않았다면 여러분 예배 드린 거야, 안 드린 거야?
여러분, 이 차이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안에 침노하는 열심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는 얻을 수 없어요. 자리만 채워서는, 겉모습만 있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 주님 최고의 가치이며 최상의 존귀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충대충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천국은 침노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왜 하나님 나라를 빼앗으려고 할까요? 여러분, 만약에 아까 뭐 명품 얘기도 했죠. 백화점에 백만 원짜리 하는 어, 옷을 오늘 하루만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단 열 개밖에 없습니다. 좀 감이 안 오는구나, 너희들. 마이바 삼억 팔천짜리 차를 오늘 하루만 딱 다섯 대 한정으로 삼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면 그냥 순서 선착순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내가 뛰어갑니다. 마이바 삼억 팔천짜리 나랑 제 아내랑 뛰어가요. 제 아내는 달리가 느려 못 와. 옆에 재윤이가 갑자기 등장해. 야! 제가 차겠어요, 안 차겠어요? 차요, 안 차요? 차야지, 그거는! 어디가, 어, 재윤이 사랑, 사랑이 어딨어? 그냥 끄집어내고, 어? 내가 해야지. 그런 가치는 여, 여러분, 침노하는 자는 옆에 사람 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사람이 어디, 배려 같은 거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그런, 그거보다 훨씬 큰 가치라고요, 여러분. 옆에 사람 뭐 신경 써? 누가 뭐라 그래? 뭐가 신경 써요, 그게? 이 하나님 내가 얻어야 되는데, 내가 침노해서 해야죠. 그러면 뭐예요? 빼앗느니라. 재림이 갖고 있어도 빼앗는 거야. 빼앗아라도 얻어야지. 정말 귀한 가치라면 뭐라 그러세요? 침노하는 자는 얻느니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빼앗느니라. 하나님 나라 얻기 위해서 여러분 모든 것을 다해서 빼앗길, 빼앗을 만큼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그 다음 말씀 주세요. 잠언 팔 장 십구 절에 뭐라 그러세요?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그냥 악세사리, 악세사리 같은 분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 악세사리 같이 하나님을 대한 사람 많이 받아서 열이 받아서 그래. 하나님 필요하면 필요할 때 하시고요. 뭐, 뭐, 네, 뭐 필요 없. 네, 오늘은 별 괜찮네요. 이 정도 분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나라는 아니 뭐 얻으면 좋고요. 안 얻어도 뭐 어떻게 되겠죠 뭐. 뭐. 그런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 여러분의 오늘, 여러분이 오늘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지독하게 받아, 받아서 그대로 살려고 하는 그 열심, 침노하는 사망이 빼앗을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고 여러분. 그런 열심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는다고 하시잖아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시잖아요. 간절히 찾지 않으면 만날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물론 이거는 다른 이제 차원의 개념이죠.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그 다음의 개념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 말씀 뭐라고 하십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뭐라 그러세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그냥 부르면 안 돼? 하나님, 하나님 부르면 안 돼? 안 들으셔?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여러분, 내 애가 물에 빠지면요 정신이 있겠어요? 여러분, 제 아들이 지금 물에 빠졌는데 좀 도와주시죠. 이렇게 하겠어요, 누가? 여러분, 제 아들이 빠졌어요! 이게 나오지 않겠어요? 옛날에 우리 아내랑 같이 세부에 갔는데 우주를 잃어버린 거예요. 우주가 거기서 와, 이거 도대체. 근데 우리 아내가 되게 수줍잖아요, 그죠? 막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주가 없는데 어떤 필리핀 아저씨가 우주 손을 잡고 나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우리 아, 아내가 우주야! 사람들 다 쳐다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주 옆에서 형이랑 놀고 있더라고요. 옆에서. 우주가 아니었어요, 걔가. 여러분, 엄마는요 진짜 아들보다 더 귀한 가치가 없잖아요. 그러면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맹숭맹숭하지 말고 나오면 나오고 안 나오면 안 나오고 헌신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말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대해서는요 여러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십, 삼십 년 신앙생활 해보세요. 여러분 삶 가운데 무슨 변혁이 일어납니까? 아니요, 여러분 청년의 때는 변혁을 일으킬 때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침노하여 빼앗는 자가 되십시오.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십시오. 목사님이 솔직히 말해서 청년부 수련회 이번에 구월에 하는데 가자, 시간 좀 내라 이런 얘기 하기 지겨워 여러분. 어디 청년부 담당 목사가 칠월에 좀 가자, 수련회 가야 돼, 은혜 받을 거야. 내가 왜 그래? 내가 천국을 침노해서 얻으라고, 침노해서. 알겠어요?
네.
주님 그러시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구하지 않으면 안 줘. 찾지 않으면 너한테 발견될 수 없어. 문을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아. 그 문은. 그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뭐 게임기도 주시고요, 이번에 성공도 시켜주시고, 뭐 하, 이번에 시험 붙게 해주시고, 그런 걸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예요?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번에 목사님은 어, 봤어요. 얘네들 가능성 있는 애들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침노해서 빼앗을 줄 아는구나. 우리 애들이 맨 앞자리 제일 좋은 자리 갔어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못, 못 가지요. 목사님은 좀 늦게 갔다가 뒤에 섰는데 어떤 아저씨가 찬양을 하는데 음이 없어. 그냥 주님께 어, 근데 어, 나 도저히 도저히 막 앞에 가가지고 막 아, 온유야 옆자리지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 침노하지 않으면 이런 주님께 이런 사람이 옆에서 예배 드리면 얼마나 힘들어 그게. 가장 앞자리 침노하는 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청년은 그렇게 되십시오. 그렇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성민교회 청년들, 천국은 침노하는 침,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빼앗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 청년부에 하나님 늘